전기 유닛으로만 승리하기 가능?
제 영상에서 전기 관련 유닛이 나올 때마다 저는 항상 이 효과음을 사용했습니다. 아무래도 이번 영상은 이 효과음으로 도배가 될 듯하군요. 고울이 내주는 상대방, 저는 감전돌이 갈라주겠습니다. 그러자 엄마마녀 내는 상대방, 저는 일렉트로 드래곤 내주겠습니다. 그러자 상대는 도구로 제 일들을 견제합니다. 저는 바로 앞에 일잔에서 밀어붙이겠습니다. 그러자 상대는 얼법이랑 잼민이 내서 수비 준비합니다. 저는 일법 뒤에 붙여주겠습니다. 감전으로 잼민이 공속 초기화해주면서 데미지 넣겠습니다. 상대 엄마마녀 내서 급하게 막아보지만 이미 일자가 타워에 붙으면서 삼천 정도 데미지를 넣게 됩니다. 자고 내주는 상대방, 저는 감전돌이 갈라주겠습니다. 저는 일렉트로 드래곤에 상대는 얼법내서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상대는 독을 사용하였고 저는 일법내서 방어하겠습니다. 진화자고 내주는 상대방, 저는 타이밍이 겹치면서 같은 라인에 일자를 내게 되었고요. 뇌전탑이랑 감전돌이로 막아주겠습니다. 상대는 진화고울이랑 잼민이 내서 방어 준비하는데요. 번개로 둘 다 잡아주겠습니다. 그러자 상대는 얼법이랑 고울이를 순환 돌려서 내주고 잼민이까지 내서 방어합니다. 저는 일드랑 감전돌이 내주고요. 그러자 상대는 바로 앞에 자고를 붙여주면서 강력하게 들어옵니다. 여기서 저는 뇌전탑이 아닌 일자를 내는 승부수를 띄웠습니다. 상대는 진화고울이로 제 일자를 방어하는데요. 저는 번개로 고울이를 제거해주겠습니다. 상대 뒤늦게 얼법으로 방어해보지만 이미 일자가 타워에 붙으면서 데미지를 허용하게 되었고요. 번개로 마무리해주면서 미션 내용 찌릿찌릿한 친구들로 이겨보기 어떠신가요? 미션 클리어!